That alleyway, alleyway, in the alleyway.
님 뭐라 하는지 못 알아듣.
아, 저부터 부셔줬어야 되는데 내가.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왼쪽 큰 문 있거든요. 왼쪽에 큰 문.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네, 그쪽 보세요.
내 aim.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점령 중 성공.
이제 오케이, nice.
예.
Good job. Container secure.
이전 쫄아서 못 왔죠? <laughs>
심각한 aim이었는데도 못 왔죠? <laughs>
글라즈 때문에 겁먹어서.
반응속 아니 글라즈 위치는 모르는데 쏴가지고 그랬을 거임.
<laughs> 위협 사격이 이렇게 도움이 되기도 하는구나.
이제 뭘 들어야 됐어.
나는 미라를 하는 거지 이제.
하지만 무서울 정도로 관심이 없었다.
어? 왜 삐쭈냥이 무슨 일 있어?
하와와 10시간은
공격 중 방어도구 10개 넘게 파괴한 것 같은데.
21시간 만에 보는 것이야요.
하지만 나 오늘 학교 갔다 왔는걸.
알고 있는 걸 VRChat 하는 거 받는 걸.
졸업 전에 그래도 학교는 일숨 채울까 싶어서.
클래쉬?
그래도 VRChat 하는 건 받는 걸.
코코볼.
VRChat?
무려 3시간.
아, 아군에 카베이라 있었으면 상성이 너무 좋은데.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아니 코코볼 하면 코코볼 혓바닥밖에 생각이 안 나. 어떻게 된 게?
할,
삐빅
아메링고.
앉아서 설치할.
정상입니다.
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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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이것은
OpFor drone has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앉아서 붙여.
님과 함의 샵 9080 플레임 only VRChat 3시간.
그거 실은 알리바이 방, 그 알리바이래 그 뭐야 클래시 방패 때문에 애들 이속이 느려지는 게 아니라 핥아가지고. <laughs>
뭐라고요?
<laughs>
더러워.
10 seconds to insertion.
여기에다가도 미라 설치해둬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아니요, 그냥 강화하세요.
5 seconds to insertion.
또 미라 설치해야 될 곳 어딘지 알려주실 분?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내 마음속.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어, wow, 로맨틱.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어디지? 어디에 계속 드론을 날 찍는데?
몰라, 내 꼴리는 대로 설치한다.
본인 진짜 쪽이에요.
랭크 하니?
This is where you Impact out.
왜
아니 말고.
세주 그냥 즐김하고 있어.
올라갈래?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spotted.
아, 아.
클래스가 많이 아파 보여. 헐.
딱 한 대 맞으면 되는 걸.
카라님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I'm ready for you bastards.
응? 저기에 저 끝에 있어요.
Here. Wow.
핑카 옆으로 지나갔어요.
카라씨 까마이 깼어요. 예.
이렇게 점수를 버신다고?
님들 매버릭 구멍 뚫어놨어요, 이쪽에.
<laughs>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아, 환자분 가만히 계세요. 엉덩이 뿅. <laughs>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카피 우유를 또 맞아버렸다.
이쪽에서 온다. 에 이쪽에 매버릭 와요.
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매버릭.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어쩌 아, 그쪽에서 기어오고 있었어요.
Op 4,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밖에서 지금.
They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Op 4 eliminated.
오호.
Mission successful.
누구야?
아, 카라씨 뭐하고 계시고 계셨어요?
애쉬가 총, 아니, 그 방패를, 그 클래시도 방패를 뒤에다가 하잖아요.
예, 예,
그, 권총으로 바꾸면 바로 방패를 뒤로 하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애쉬 총은 다 맞고 저만 죽이, 아니, 저만 쏨.
네. <laughs> 아니, 락골물이잖아. <laughs>
와, 저게 바로 선체 방어 시스템이라는 건가?
저 옛날에는 그 칼질 맞으면은 보조무기 바꾸면서 더 빨라가지고
어?
칼질 맞으면서 한 바퀴 돌면서 했는데
<gasps> 그런 게 있어?
네. 저 여러 번 그거 당해가지고, 아씨, 막 하면서.
중요한 건 저 패치됨.
아, 이젠 없네.
그 방패 뒤로 하는 속도가 패치됨.
이젠 아니야.
근데도 당함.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에,
근데도 가끔 당함.
머리만 쏘면 돼.
헐.
예,
NH인가요? 1승이에요,
Well done.
머리만 까이면 끝나긴 함.
1승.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자, 여기 보세요.
바이오하자드는 약간
짤까? 어, 어.
어, 그래.
아웃브레이크 이벤트 한 번 더 안 하려?